부동산 투자에서 자주 놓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건물 높이 제한입니다. 같은 상업지역이라도 건물을 얼마나 높이 지을 수 있느냐에 따라 땅의 가치가 크게 달라집니다. 단순히 임대 수익이나 건물 외관만 보지 말고 이런 규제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시작입니다. 그 이유는 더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일수록 개발 가능성이 크고 장기적으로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일반 상업지역이라도 높이 제한이 있는 땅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. 특히 도심이 더 개발되고 공간이 부족해지면 더 높이 지을 수 있는 땅의 가치가 훨씬 더 올라가게 됩니다. 예를 들어 새마을금고 건물은 백팔십 미터까지 지을 수 있지만 파리바게뜨 건물은 칠십 미터까지밖에 못 짓습니다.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인데도 이런 높이 차이가 미래의 땅의 가치를 결정짓는 큰 요인이 됩니다. 최근 몇몇 지역에서 높이 제한이 완화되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를 모르고 있어 저평가된 땅도 많습니다. 이런 규제를 미리 알고 투자한 사람만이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부동산 투자는 단순히 임대 수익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 가치를 좌우할 수 있는 높이 제한 같은 규제를 먼저 알아보고 그 기회를 활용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. 남들이 모르는 규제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투자의 핵심입니다.